택배가 두 개가 와가지고 뜯어보겠습니다. 우선 이건 스냅스 키링이고요. 이렇게 또 키링 이벤트를 자주 하니까 이벤트 할 때마다 시키게 돼가지고 <laughs> 좀 괴롭네요. 어우, 이게 강력해. 이 쫀득. 어쩔 수 없이 옆에를 갈라야지. 오, 귀여워. 짠. 이 네잎클로버 배경이랑 틀을 공유해주셔서 제가 안에다가 넣고 싶은 사진을 넣었어요. 그리고 반짝반짝이로, 헐, 너무 귀여운데? 조금 연한 게 나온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너무 귀여운데? 너무 귀여운데? 대박. 공, 도안 공유해주신 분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짜잔! 더키월드에서 택배가 왔어요. 이 귀여운 봉투. 짠! 짜잔! 귀여운데? 저희 언니는 젠프이기 때문에 시나모롤을 샀고 저는 이 타이니참을 샀습니다. 헬로키티랑 엄청 고민하다가 아무래도 곰돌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타이니참으로 샀습니다. 여기 공유기를 두고 뜯어볼게요. 한번 포카도 껴볼게요. 이게 왜 이렇게 딱 달라붙어가지고. 음. 귀여운데? 저는 이걸 넣어보겠습니다. 조심조심 넣어볼게요. 딱 됐다. <laughs> 귀여워. 엄청 귀여운데? 짠. 귀여운데? 오, 귀여운데? 어, 약간 곰돌이 사길 잘한 것 같아. 확실히 이거 리뷰 보는데 해찬님이 많더라고요. 너무 귀여운데? 아, 귀여워. 어쨌든 이렇게 택배 두 개를 뜯어봤고요. 그리고 사실 제가 한동안 좀 영상을 안 찍었거든요. 그러면서 혼자 언박싱한 게 있는데 바로 이 맛 엠디예요. 이거 왔었, 이게 왔었습니다. 너무 귀엽죠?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안에 이 속지는 열 장 정도 있고 저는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따로 포카는 보관 안 하기로 했고 너무 예뻐요. 그리고 진짜 좋은 점이 뭐냐면 보통 이런 홀더들이 여기로 옆으로 포카를 밀어넣는 식인데 얘는 위에 구멍이 뚫렸거든요. 그래서 되게 뭔가 넣기도 더 편한 것 같고 옆으로 빠질 일이 없어서 좋은 것 같아요. Good! 그럼 끝!
<laughs> 아, 알았어. 내가 대신 말해줄게. 저는 제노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laughs> 신나무로 <laughs> 주셨습니다.
너무 귀엽다.
어이.
어, 저것도 괜찮은데? 아니, 그거 보여주지 마. <laughs> 표정이 왜 저래? 야, 이것도 넣어도 괜찮겠는데? 이거 뮤즈님 공구 특전. 이것도 괜찮겠는데? 주인공. 야, 너무 잘 어울린다. 드디어. 야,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 근데 이게 하나, 둘, 셋. 야, 너무 괜찮다. 이거 너무 괜찮다. 쓰다듬었어. 이거 누가 뽑아준 거? 그래요? 내가 뽑아줬어요. 야, 너무 괜찮은데? 봐봐. 똑같다. 야, 너무 괜찮은데? 짜잔. <laughs> 야, 더 안 보여, 시나모롤이. 그렇지. 야, 어떡해. 꾸벅해. <laughs> 너무 괜찮다. 야, 그 진짜 괜찮다. 너무 귀여운데? 끝. 오. 음.
기다리던 준등기가 와서 뜯어보겠습니다. 뽑기가 엄청 많이 감싸져 있네요. 여기 이렇게 없습니다. 어, 제가 포카 교환한 건데 짜자잔 짜자잔 컵로더에다가 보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너무 귀여워. 제가 진짜 기다렸어요. 정말 우연히 제가 교환 글을 올린 지 거의 사 주? 네, 사 주 만에 갑자기 연락이 오신 거예요. 제가 그냥 귀찮아서 교환글을 안 지우고 있었는데 연락이 오셔서 깜짝 놀라서 되게 기쁜 마음으로 교환했습니다. 엠파시 사탕의 짠, 띠안. 귀여워. 진짜 예쁘다. 저의 다음 목표는 반다나의 창입니다. 너무 예쁜데? 뿅! 너무 예쁘잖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몇 년이 거의 몇 개월 동안 이 택을 떼어줄 생각을 안 하다가 한번 떼어볼게요. 또 어떻게 하는지 찾아보지도 않았는데 그래도 해보겠습니다. 도전. 제발 공유기가 망가지지 않길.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약간 밑으로 당기고 해서 잠깐만, 좀 공부를 하고 오겠습니다. 진지하게, 비장하게. 이 박음질 부분을 떼는 거 아닌가? 박음질이 근데 어디에 있는 거지? 아, 그래. 이거 약간 된 건가? <laughs> 너무 어렵다. 정말 너무 어려운데. 다시 도전. 힘껏 해보는 거야. 아, 전혀 깔끔하지 못하게. 아이, 짜증나. 전혀 깔끔하지 못하게 이렇게 뜯어졌지만 그래도 이 털로 가리니까 별로 티가 안 나고 참 귀엽네요. 그냥 저희 집 고목이랑 저는 이렇게 살겠습니다. 음, 음. 그럼 안녕히 계세요. 드디어 마지막 맛 엠디가 도착했습니다. 뜯어볼게요. 제가 좀 많이 기다렸어요. 지야. 근데 이게 생각한 것보다 진짜 훨씬 작네. 저는 진짜 클 줄 알았거든요. 한 거울만 할 줄 알았는데. 뜯어보겠습니다. 마그넷 스탠드입니다. 음. 음, 근데 여기 엄청 뭔가 너무 귀엽잖아. 짜잔. 저 이 착장 진짜 좋아하거든요. 포카도 있고요. 이 헤메코 진짜 좋아합니다. 귀여워. 여기 약간 이거 뭐라 하지? 이거 뭐라 하지? 응, 미니 엘홀더. 이거를 제가 계속 고민하다가 마지막 날에 딱 샀거든요. 너무 예쁜데? 헉, 너무 귀엽다. 여기 데코 스티커도 있어요. 이름들도 있고 노래 제목들 이렇게 로고도 있고. 이거 너무 귀엽다. 되게 단, 엄청 단단하고 두꺼워요. 이게 딱 엔시티 드림만 위한 스탠드잖아요. 그래서 놓칠 수가 없었어. 다른 사진으로 또 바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종이에 써있는 거 보니까 이 잡지 이 로고로도 방향을 바꿔서 두 가지로 연출할 수 있다는데, 물론 저는 늘 얼굴로 해놓을 생각이고, 어, 그래도 <laughs> 저기 말을 해줬으니까 바꿔볼까요? 이걸로? 어, 근데 나름 귀여운데? 아하. 귀엽, 귀엽, 귀엽네요. <laughs> 색감이 너무 좋아요. 이게 약간 가운데가 아닌데? 아, 이렇게 뭔가? 괜찮네요. Good. 이렇게 어떻게 세우는 거지? 아, 우와, 자석으로 이렇게, 붙- 이렇게, 이렇게 쭉 하고 붙어. 우와, 그래서 이렇게 세워놓으면 너무 괜찮다. 이렇게 리얼 맛 끝. Good, 끝.